제 유튜브에서 여기를 클릭하면 블로그가 열리죠. 블로그 주소를 알면 이렇게 유튜브나 홈페이지에 블로그 링크를 걸 수 있고 명함에도 넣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인의 블로그 주소와 블로그 주소를 쉽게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 블로그의 주소는 blog.naver.com/naverid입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 아이디가 ABC라면 블로그 주소는 blog.naver.com/abc가 되는 거죠. 참고로 다음 블로그 주소는 blog.daum.net/다음id인데 2022년 9월 30일자로 서비스가 종료됐어요. 그래서 이건 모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주소는 네이버 id.blog.me라는 형식이 한 개 더 있었는데 이건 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 네이버 아이디가 eme922니까 블로그 주소는 blog.naver.com/eme922이겠죠. 그럼 실제로 주소창에 넣어 볼게요. 새로운 탭을 열고 나서 주소창에 blog.naver.com/ 제 네이버 아이디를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블로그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저처럼 영타에 익숙한 사람도 있겠지만 영타가 서툰 분도 많이 계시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블로그 주소를 이렇게 타자치지 않아도 쉽게 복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본인의 블로그로 갈 때 어떻게 했냐면 일단 네이버에 로그인을 했었죠. 이렇게 로그인한 다음에 블로그를 클릭하고 내 블로그를 클릭해서 본인의 블로그에 들어갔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본인의 블로그에 들어오신 다음에 웹브라우저 주소창을 클릭하세요. 자, 주소창이라는 건 이 부분입니다. 이 주소창의 빈 공간을 클릭하세요. 그럼 본인의 블로그 주소가 보이면서 이렇게 파랗게 표시가 되는데 이걸 블럭 지정됐다고 하고요. 키보드에서 Ctrl C를 누르면 저 주소가 복사돼요. 자, 이제 복사한 주소를 이메일로 명함집에 보내주거나 유튜브나 홈페이지 같은 곳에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